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오늘 뭐 시장 전체적으로 뭐 그렇게 크게 뭐 상승이 나오고 있거나 뭐 하락이 나오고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항상 말씀을 드렸지만 시장 조정이 나왔을 때는 그냥 한 박자 쉬어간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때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멘탈적으로 심리적으로 흔들리지 마시고 매도의 구간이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버티고 넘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결국에는 시장 돌아서 올라와요. 그래서 그냥 한 박자 쉬어갈 뿐이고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금리 인상 이슈 자체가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는 예상은 했지만 확정적인 거를 좀 보겠다라고 하면은 연기금은 미리미리 좀 확정이 되는 거를 좀 알고 있지 않았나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수급에서 굉장히 많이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카카오뱅크도 같이 이슈적인 부분을 봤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좀 디테일하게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지금 2시 3분을 지나가고 있는데 시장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은 뭐 코스피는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또 드리지만 결국에는 외국인이 수급의 키를 쥐고 있다, 지수의 키를 쥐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저점이, 지수의 저점이 어딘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맞추는 것보다도 종목들마다마다의 가격적인 부분이 더 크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지금 당장에 뭐 이 정도 수준으로만 움직인다라고 하면은 시장 전체적으로 모멘텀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뭐 잘 흘러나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뭐 앞으로의 관건은 횡보로 가느냐 아니면은 다시 한번 죽이고 가느냐, 이게 굉장히 포인트적인 부분인데, 이거는 뭐 아무도 우리가 뭐 예측을 하고 맞출 수는 없어요. 전체적인 큰 그림을 맞출 수는 있지만 단기적으로 내일은 뭐 갈 거다, 내일은 빠질 거다, 이거는 그냥 찍는 느낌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계속해서 막 스트레스 받고 내일은 빠지면 어떡하나 빠지면 어떡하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얼마나 좋은 종목을 좋은 매수가에, 좋은 종목을 좋은 매수가에 잡느냐, 이게 더 포인트적이고 관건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조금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여러분들 굉장히 하락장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이 계세요. 뭐 반대매매 당하셔서 뭐 회비를 조금 내려줄 수 없냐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기 때문에 제가 3개월에 44만원으로 하루에 5,000원도 안 돼요. 여러분들 하루에 5,000원도 안 되는 거를 좀 이벤트를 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선착순 딱 10분만 받고 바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이거를 뭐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 것도 저도 부끄럽고 뭐 제가 뭐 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잘하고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잘하는 것도 아닌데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이게 비싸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3개월에 44만원, 아 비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자, 이번 하락장에 제가 팩트적인 부분을 놓고 말씀을 드리면은 뭐 코스닥도 이렇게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었고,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뭐 한번 양봉을 만들고 양봉 만들고 하락적인 부분이 나왔는데, 이 하락장에서는 보통 다른 뭐 이상한 뭐 방, 이상한 뭐 리딩 서비스를 받거나 그런 곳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환불이 나오고 뭐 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근데 저희 VIP방 같은 경우에는 단 한 명도 환불이 나오지가 않았어요. 왜? 그만큼의 좋은 종목을 매수해서 잡아놨기 때문에 요번에는 진짜로 거짓말 뻥 하나 안 치고 오히려 들어오면 들어왔지 환불해서 나가시는 분이 없었어요. 이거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그만큼 좀 저랑 같이 오래 하시면서 아, 저를 진짜 많이 믿어주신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항상 저는 뭐 무조건 가격적인 메리트예요. 뭐 다른 거 뭐 자시고 뭐 하는 것도 없이 이 회사가 실적이 괜찮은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냐 없냐, 이거를 저는 굉장히 우선시 생각을 하고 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또 인증적인 부분이 나오는 거를 보면은 카카오게임즈 30주 이렇게 뭐 수익적인 부분 나셨다라고 인증을 보내주시는 분이 있는데, 카카오게임즈도 제가 너무나도 여러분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가격적인 메리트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영상에서 여기서 잡으세요, 여기서 잡으세요 단 한 번도 말씀을 드린 적이 없고, 여기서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라인. 자, 이거를 좀 확대를 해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고, 여기서 잠시 쉬었다가 여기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주가 자체가 조금 한 단계 업그레이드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점프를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내려오는 거를 기다렸다가 잡아 놓으면은 이렇게 수익적인 부분이 여유롭게 날 수 있다라고 여러 번 제가 VIP 방에서도 이거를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려도 되나 안 되나 굉장히 좀 많이 고심을 했던 부분이 있는데, 좀 많이 말씀을 최근에 많이 드렸어요. 근데도 여러분들이 이거에 대해서 뭐 이해를 하기 싫으신 건지 아니면은 정말로 몰라서 안 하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결국에는 여기서도 보면은 카카오게임즈 10%대 이상의 뭐 수익 인증이 나오는 부분, 그리고 카카오게임즈죠. 여기서도 6%대 이상의 수익 인증이 나오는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또 있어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뭐 OCI 같은 경우에도 뭐 수익적인 부분 인증이 계속해서 올라오는 부분이 있는데, 뭐 카카오도 인증이 나오죠, 계속해서. 근데 팔지는 않았어요. 자, OCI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뭐 수익 인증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OCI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지금 위치에서 우리가 이렇게 차트를 돌려서 보면은 어느 위치에서 잡아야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이제는 아실 거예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렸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렸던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렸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렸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 올라갔을 때 이 꼭대기에서 막 13만원, 14만원 위에서 우리가 따라서 산 것도 아니에요. 그냥 내려오는 거를 기다렸다가 기다렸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오네? 이거는 더 사야지. 왜냐? 실적이 너무나도 좋았기 때문에 더 사야지 생각을 하고 평단 관리를 하고 수익적인 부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보시게 되시면은 뭐 인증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지금. 자, 지금 뭐 포스코 케미칼도 8%대 이상의 수익적인 부분, 자, 뭐 하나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 자, 지금 뭐 포스코 케미칼도 여기서 뭐 8%대 인증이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정리가 안 됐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뭐 인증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포스코 케미칼도 똑같아요, 여러분들. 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찍고 뭐 올라왔다라고 보면은 여기서 이 흐름 자체 여기, 아이고, 자, 좀 크게 자, 여기서부터 이만큼까지 올렸던 부분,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렸던 부분, 여기서 여기까지 올렸던 부분, 그러면은 여기서 또 여기까지 올렸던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는 이만큼에서 또 매수를 해서 이만큼 여유롭게 수익적인 부분을 나올 수 있는 건데, 이거를 단지 여러분들이 하느냐 못하냐, 가격적인 매력, 가격적인 메리트. 다이소 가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뭐 다이소를 가는 이유가 뭐 거기서 뭐 명품이 팔아요, 뭘 팔아요? 그냥 가성비 좋으니까. 왜 가성비가, 이 가성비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가격 대비했을 때 굉장히 좋은 제품을 우리는 가성비 있는 제품이라고 하는데, 주식에서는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후회해요. 그냥 우리도 주식에서 종목들이 가성비 있는 종목들을 사면 돼요. 가성비 있는 종목이 뭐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데 거기다가 실적까지 좋아. 이러면은 무조건적으로 사야죠, 여러분들. 이런 거를 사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셔야 되는데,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거는 딱 하나예요. 시간적인 부분을 기다릴 수 있느냐 없느냐, 그리고 단기로 얼마나 빨리 들어가서 빨리 먹고 나올 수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초점을 맞춰 놓기 때문에 7월달도 힘들고 8월달도 힘들고 앞으로 그렇게 주식을 하시는 분들은 좀 힘들 수밖에 없다라고 저는 딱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뭐 인증샷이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거 딱 선착순 10분만 받고 바로 마감을 할 거예요. 바로 마감을 할 거니까 뭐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솔직히 하루에 5,000원 여러분들 다 뽑아드릴 수 있어요. 하루에 5,000원이 어렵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아직까지도 이해를 못하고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제가 뭐 국어를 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 뭐 유튜브 영상 같은 거를 보면은 이 나이대를 좀 파악이 돼요. 나이대를 보면은 좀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어르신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고, 그 다음에 뭐 저희 뭐 부모님 나이, 그 다음에 이쪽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저는 그 생각이에요. 여러분들한테 한 달이라도 좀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단순하게 뭐 여러분들한테 뭐 수익을 내드리겠습니다, 무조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느낌이 아니라 저는 여러분들한테 주식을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원리를 좀 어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은 우리가 계속해서 막 수익을 쫓아가는 게 아니라 수익이 우리를 쫓아오게끔 만드는 게 핵심적인 포인트지, 지금 가격적인 부분도 무조건적으로 뭐 여기서 올라가서 지금 사야 돼, 지금 사야 돼, 아 물렸다 물렸다 이 느낌이 아니에요. 그냥 사서 편안하게 좋은 위치 좋은 가격에 사서 편안하게 기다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카카오뱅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카카오뱅크는 앞으로 좀 좋아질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뭐 이슈적인 부분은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에 우리가 좀 봐야 되는 거는 이제 아이고, 자, 금리 인상, 아이고, 이제 말을 하면서 쓰기가 조금은 힘들어 가지고 버벅댈 수 있어요. 제가 말을 못하는 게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금리 인상에 대한 이슈 자체가 있는데, 자, 이게 나쁜 쪽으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많이 계실 수 있는데, 항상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뭐 금리 인상 이거는 악재가 아니에요. 악재가 아니다라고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기업들이 당연히 실적이 호전이 되고 경기가 좋으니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빌미로 이제 환율을 급등을 시켜서 차익 매도를 하는 외인이 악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인상만 놓고 봤을 때는 악재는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이때 최근에 조정이 나왔을 때도 가장 문제가 됐던 부분이 뭐냐라고 하면은 환율이에요. 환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면은 뭐 급등이 나왔던 부분, 딱 여기 요날 12, 13 뭐 이렇게 뭐 급등이 나왔던 부분을 놓고 보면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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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급등이 딱 급격하게 올라가잖아요. 여기서 결국에는 이게 굉장히 좀 시장 조정을 불어 일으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걸로 인해서 외국인이 뭐 차익 매도를 하는 게 좀 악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제가 시장 저점에 대해서도 늘 말씀을 드리지만, 결국에는 외국인이 지금 우리나라 시장을 좌지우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테이퍼링이나 금리 인상에 대해서 말을 하면은 뭐 둘 다 경기가 호전이 되고 기업들이 실적이 빠르게 성장하기 때문에 향후에 발생되는 이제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을 선제적으로 방어하기 위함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테이퍼링 우려 같은 경우에도 2013년도에 뭐 기억이 분명히 나실 거예요. 뭐 그때부터 주식을 하셨던 분들은 아실 건데, 긴축 발작이라는 이유만으로도 급락을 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좀 빠르게 회복을 시켰던 부분이 있는데, 단기적으로 이때 나가셨던 분들 같은 경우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좀 잃을 수밖에 수익을 낼 수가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당연히 환율의 변화 같은 경우에는 외국인 수급 악화를 불러오기는 하지만 이거는 그냥 단기적인 이슈일 뿐이에요. 시장 전체적인 큰 틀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지 어느 정도 이거에 대해서 아, 이런 식으로 보면 되는구나 좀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것도 정리를 못 하시고 막 아무것도 못 하고 뭐 여기서 뭐 사라 그럼 또 사고 저기서 뭐 사라 그럼 또 사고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 지금 기준 자체가 없어지면은 굉장히 지금 시장에서는 힘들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자, 종목 여기 연기금이 뭐 아직 오늘 장이 끝나지는 않았어요. 끝나지는 않았는데 연기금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굉장히 포인트적인 부분이고, 지금 뭐 JB금융지주 같은 경우에도 최근 흐름 자체를 놓고 보면은 연기금이 계속해서 사서 모아서 들어오는 흐름 자체가 나왔어요. 뭐 7월 23일부터. 그리고 뭐 심지어는 코리안리, 참 이것까지도 연기금이 사서 모은다라고 연기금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흐름 자체가 나왔다라고 하는 거는 어느 정도는 금리 인상에 대해서 좀 연기금이 미리 알고 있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연기금 수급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개인보다 오히려 연기금이 이런 소식적인 부분이 더 빨라요. 이거는 뭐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고, 그리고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잡주를 건드리지 않기 때문에 좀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이 이왕이면은 들어오는 그런 종목을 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 기도 해요. 그래서 좀 연기금 수급을 굉장히 좀 우습게 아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있을 건데, 저는 그래도 연기금 수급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뭐 저를 믿으면은 믿는 만큼 뭐 보이는 거고, 못 믿으면은 뭐 백날 첫날 뭐 말씀을 드려도 뭐 못 믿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시는데, 가끔 좀 답답할 때가 있어요. 뭐 제가 어떤 식으로 뭐 설명을 해드려야 되나, 설명이 너무 어렵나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는데, 좀 그렇다라고 해서 너무 또 쉽게 설명을 해버리면은 여러분들이 뭐 무시할 수도 있는 것도 있고, 좀 굉장히 뭐 헷갈린 부분이 너무나도 많아요. 근데 좀 차라리 좀 단순하면서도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는 좀 보시면은 좋다라고 말씀을 좀 강조를 드리고 또 드리는데도 못 믿겠다, 못 믿겠다, 못 믿겠다, 어디서 자꾸 대어서 오시는지 못 믿겠다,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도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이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저를 믿는 만큼 보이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 금리 인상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려 신용 정보를 좀 굉장히 좀 유심 있게 볼 필요가 있기는 한데 이게 좀 많이 올라오기는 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추심 채권 업무 1위가 지금 고려 신용 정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대부업 같은 경우에도 리드코프도 좀 금리 인상이나 관련해서 좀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VIP방 같은 경우에는 삼성카드를 가지고 좀 수익적인 부분을 반은 내고 나왔는데 결국에는 이것도 금리 인상이랑 같이 엮어서 묶일 수 있다라고 보면은 결국에는 이것도 예를 들어 볼게요, 여러분들. 자, 가격적인 부분 뭐 어떤 종목이나 다 똑같아요. 제가 보는 눈에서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우리는 이 구간에서는 매집을 해야 되는 구간이에요. 1차적으로. 자, 뭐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는 하지만 뭐 다른 종목도 다 마찬가지예요. 이 구간에서는 우리가 매집을 해야 되고, 그리고 만약에 이게 뭐 좋은 종목이다, 근데 시장이 밀리면서 뭐 여기까지 내려왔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우리가 2차 매수를, 추가 매수죠. 2차 매수를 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이런 마디마디를 여러분들이 좀 스스로 알아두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카카오뱅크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을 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뭐 여기서 튕겨서 올릴 겁니다 라고 뭐 말씀을 드리기는 어려워요. 어려운 부분은 있는데, 저라면은 여기서 이렇게 박스권을 좀 잠깐이라도 만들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이쪽 위치 좀 77,000원, 77,000원 이하에 내려오면은 저는 살 것 같아요. 내려오면은 사고 안 오면은 저는 패스. 근데 내려왔는데 시장이 안 좋아서 이게 더 빠질 것 같다 그러면은 밑에서 다시 한번 차라리 뭐 77,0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어도 시장 봐가면서 이거를 좀 대응을 하시면서 좀 유두리 있게, 77,000원이니까 나는 무조건 77,000원에 다 사야지 이게 아니라 시장 전체적인 큰 틀을 좀 이해를 하시면서 77,000원이라고는 했지만 그날에 뭐 시장이 안 좋다라고 하는 부분, 계속해서 시장이 깊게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유연하게 뭐 75,000원까지도 기다렸다가 잡고 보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뭐 말씀을 드리면은 뭐 팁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요. 지금 보면은 항상 ADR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 뭐 못 믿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ADR이 80 이하에서는 매수예요. 그리고 90 이상에서는 매도예요. 근데 90 이상에서 매수를 해버리면은 여러분들이 시장 전체적인 모든 종목을 봤을 때 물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뭐 62까지 내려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분할적으로 차곡차곡 차곡 모아서 지금 수익 인증이 빵 터지는 건데, 그럼 지금은 코스닥이 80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굳이 무리를 해서 잡을 구간은 아니다. 그러면 80 사이에서 80에서 90 사이의 기간은 뭐하냐라고 하면은 이때 80 이하에서 잡았던 종목들을 80에서 90에서는 계속적인 흐름적인 흐름을 보시면서 반이라도 수익적인 부분을 챙기시고, 그리고 90 이상에서는 우리가 또 전체적인 매도를 하면서 또 시장이 80 이하로 빠지는 거를 기다리면 된다. 뭐 79다라고 하면은 뭐 역추적을 해보면은 뭐 79에서 한번 사시고 뭐 75에서 한번 사시고 이런 식으로 좀 유두리 있게 여러분들 느낌을 아셔야 되는데, 이게 뭐 어떻게 설명을 더 드려야 될지도 모르겠고, 좀 VIP방 같은 경우에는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 조정이 나갔을 때 나가신 분이 단 한 분도 안 계세요. 이거는 저는 진짜로 제 종목에 대해서 믿음이라든지 자부할 수 있어요. 제 포트를 가지고 어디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보여줬을 때 어씨 왜 이딴 걸 사지? 이런 얘기가 나오면은 말이 안 되는 그런 종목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카카오도 지금 뭐 인증이 뭐 팔지는 않았는데 인증이 나오는 거 보면은 5%대 이상의 수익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거를 좀 가격적인 부분 메리트를 잘 보시면은 카카오든 뭐 모든 종목이든 뭐 여러분들 뭐 좋은 매수가에 잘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진양제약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보면은 지금 딱 이 안에서 박스권의 흐름이 나왔어요. 이 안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러면은 우리는 딱 이 위치에서, 자, 여기서 이만큼의 박스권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 위치에서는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면은 땅 튕겨서 그래도 편안하게 좀 수익적인 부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도 뭐 이렇게 똑같이 박스권의 흐름이 나왔잖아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올렸던 부분, 그리고 여기서 뭐 시장이 조정이 나왔지만 다시 여기까지 올렸다. 그러면은 우리가 또 이 위치에서 잘 이렇게 또 이 위치에서, 아이고 이게 맞춰서 그리기가 어렵네요. 이 위치에서 우리가 분할적으로 매집을 하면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좀 가격적인 거를 좀 많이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발. 그래서 이게 아직까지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뭐 제 설명이 뭐 조금은 부족할 수는 있는데, 뭐 지금 하시면은 뭐 3개월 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하시면서 이게 이 말이었구나, 이거를 조금은 깨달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